안녕하세요. 감성여행 플래너 정아니입니다. 오늘은 고즈넉한 풍경과 예술 감성이 살아있는 부암동 일 박 이 일 여행 함께 떠나봐요. 도심 한복판에서 이렇게 여유로운 여행이 가능하다는 거 참 특별하죠. 바로 출발합니다. 부암동에 도착하면 먼저 골목길 산책부터 시작해요. 아기자기한 상점, 조용한 책방, 작은 갤러리들이 있어 걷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오래된 주택과 예쁜 간판들이 어우러져 사진 찍기에도 완벽합니다. 이어 윤동주 문학관으로 이동하면 시인의 삶과 작품을 차분하게 감상할 수 있고 건물 뒤로 펼쳐지는 고즈넉한 풍경이 사색의 시간을 만들어줘요. 콘크리트와 빛이 어우러진 감성적인 공간이라 사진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이제 배를 채울 시간! 레트로 감성 가득한 부암동 돈가스집 천구백칠십구를 추천해요. 십구만 칠천팔십 년대 경양식 분위기에서 먹는 돈가스는 겉바속촉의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추천 메뉴는 왕등심 돈가스. 여름엔 시원한 냉모밀 정식도 인기예요. 태블릿 주문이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저녁엔 전망 좋은 카페 산모퉁이로 이동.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하고 일몰 전후의 도시 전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이래서 여행 온 거지 싶은 힐링이 찾아와요. 숙박은 한옥 스테이 또는 독채 숙소를 추천합니다. 한옥은 차분한 고요함을, 독채는 편안한 프라이빗함을 느낄 수 있어요. 밤에는 티 한 잔 마시며 조용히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다음날 아침엔 상쾌한 공기 속에서 가벼운 산책으로 시작. 이후 서울미술관으로 이동해 현대미술 작품과 함께 흥선대원군의 별서 석파정을 둘러봅니다. 석파정의 정원과 전통 건축은 부암동의 진짜 매력을 느끼게 해주고 사진으로 담아도 눈으로 담아도 아름다운 풍경이 이어져요. 점심은 근처 한식당에서 담백한 메뉴로 편안하게 마무리하시고 소품샵에서 엽서나 문학 굿즈를 하나 챙겨가면 여행이 더욱 오래 기억됩니다. 부암동은 조용한 골목, 문학과 예술, 레트로 맛집, 한옥 숙소까지 짧은 시간에 마음의 여유를 가득 채울 수 있는 완벽한 여행지예요. 오늘의 일 박 이 일 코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저 정아니와 다음 여행에서도 만나요. 안녕.